무명이란 영화를 관람할 것 같은데 지금 유력한 주일은 7월 13일입니다. 그래서 기억을 해주시고 네, 이게 저희 교회 명수로는 다 안 되기 때문에 의정부 몇몇 교회랑 해서 좀 명수를 채워야 대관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7월 13일이 제일 유력할 것 같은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일본인 선교사 이야기는 역사에 많이 감추어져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친일 프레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한국 교회사나 한국 역사에도 보면은 다른 것들은 꽤 자세하게 기록이 돼 있어도 그 한국을 사랑했던 일본인 선교사의 이야기는 거의 전무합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또 이런 작품을 보는 게 좀 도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 7월 13일 늦은 오후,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교회 주일 일정을 다 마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4시나 5시 뭐 그 언저리가 되지 않을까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7월 13일이 유력하긴 한데 또 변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자세한 건 제가 밴드에 이렇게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널리 퍼지는 의미가 있죠, 그렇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퍼지는 뭐 수신호 같은 게 있을 수 있죠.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엄지를 들면 뭐죠? 최고다. 물론 엄지에 영혼이 실려 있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은 엄지를 들면 우리는 최고다, 이런 의미를 생각할 수 있죠. 6월 초에 전 세계에서 설교 분야에 가장 세계적인 석학 가장 뜨고 있는 분이죠. 아브라함 쿠루빌라라는 박사 세미나 때 제가 스텝으로 함께 참여를 했었는데 마지막 날 세미나를 마치고 저녁 식사를 하는 날 이제 제가 잠시 화장실을 간 사이에 스텝 목사님들이 그 쿠루빌라 교수님 옆자리를 제 자리로 다 해놨더라고요. 제가 핸드폰도 갖다 놓고 막 해가지고 본인들 안 앉으려고 제가 화장실 간 사이에 그 <laughs> 교수님 옆으로 제 자리에 해놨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분과 얘기하고 했습니다. 한참 설교에 대해서 나누다가 그분의 어떤 성경 해석이 너무 좋아서 제가 언어로는 안 돼서 엄지를 들어줬어요. 엄지를 들어줬는데 그분이 너무 좋아하고 이렇게 웃으시더라고요. 물론 제가 다 알아들은 게 아니라 옆에 교수님이 계셨기 때문에 번역을 다 해줬다는 사실. 그래서 제가 그분도 막 웃으셔서 좋은 김에 이렇게 기회를 틈타서 저 굉장히 어색한 미소, 제가 좋아서 웃는 게 아니라 저기서 지금 1시간 반 동안 밥을 먹었어요. 대화가 하나도 안 되는 저 옆에서. 심지어는 저 옆에 있는 교수님들이 다 배식 그 뷔페대로 다 갔을 때 한 번은 둘이 같이 앉아서 먹은 적도 있어요. 한동안 계속 그분 뜰 때까지. 어쨌든 뭐 그렇게 어색한, 그래서 저게 좋아하는 미소가 아니라는 거 여러분께서 좀 생각해 주시고요. 그래도 기념이다라고 생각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뜨는 이 라이징이니까 한번 제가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엄지를 드는 것은 뭐 전 세계적으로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죠. 만약 엄지를 들지 않고 우리가 최고라는 의미로 가운데 손가락을 들면 어떨까요? 엄지가 아니라 당신 최고야 라고 하면서 가운데 손가락을 들면 그건 큰일 날 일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쁜 그 가운데 손가락을 이렇게 어느덧 그 의미가 세월이 지나서 이제는 욕이 됐죠. 타인을 향해서 절대로 펴서는 안 될 손가락이 되었습니다. 엄지를 펴도 괜찮고 검지도 괜찮아요. 반지 끼는 약지도 괜찮고 약속 이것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것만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공론화된 세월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다 동일한 의미로 이렇게 모아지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할례파라는 말이 나옵니다. 할례파는 할례를 반드시 받아야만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할례파라고 말합니다. 원래 할례파라는 의미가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 말씀에 바울은 할례파를 그렇게 좋게 쓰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진짜 할례파가 무엇인지 가르쳐주겠다 라고 이제 빌립보 성도들에게 말을 하는 거죠. 오리지널을 찾는 겁니다. 니네가 할례파라고? 아니, 진짜 할례파를 내가 가르쳐주지 라고 하면서 바울이 오늘 1절, 2절, 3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할례파를 알기 위해서는 할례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습니다. 원래 할례의 기원은 아브라함 때로부터 건너갑니다. 창세기 17장 10절에 보시면 하나님 할례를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되겠죠? 예, 저를 민망하지 하게 하지 마세요. 할례를 이제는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어린아이들도 충분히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창세기 17장 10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을 향해서 할례를 행하라고 했고, 이 할례가 언약의 징표로, 할례를 언약의 징표로 삼았습니다. 그러니까 고대에는 하나님 백성 중에서 남성들이 할례라는 의식을 받는 것으로 하나님 백성이라는 표시를 몸에 남겼어요. 이때까지는 좋은 의미입니다. 자기가 하나님 백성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그 품격에 맞춰서 살겠다는 다짐을 할 수 있었을 거예요. 이건 좋은 겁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면서 이 하나님 백성답게 살겠다는 이 다짐과 마음보다 우월 의식이 더 생겼어요.
우리는 표시가 있고 너는 없잖아. 나는 있고 너는 없잖아. 라는 이런 말이죠. 하나님 백성답게 살려는 마음보다는 우리는 너보다 더 거룩한 민족이라는 우월의식이 오히려 할례의 증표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들을 일컬어서 진짜 할례파라고 이렇게 말했는데요. 사도 바울은 아니, 우리가 할례파다 라고 말하면서 이들의 말을 정면으로 거절하죠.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는 진짜 할례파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우리 한번 첫 번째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자기 자랑이 예수님 자랑을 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네. 바울이 첫 번째로 말한 진짜 할례파는 내 자랑이 예수님 자랑을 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들은 내가 잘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네가 잘 참았다, 네가 잘했다, 네가 짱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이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들이고요. 예수님을 자랑하는 사람들은 나도 물론 수고했지만 주님이 아니었다면 이 삶은 결코 불가능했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게 예수님을 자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한번 2절을 읽어보실까요? 2절 시작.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아멘. 2절에서 보시면 개들, 행악하는 사람들, 몸을 상해하는 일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들은 도대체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먼저 이 세 부류는 같은 대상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무고개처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점점 자세히 알 수 있죠. 우리 스무고개 낼 때 자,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첫째 하면서 힌트를 내죠. 그리고 못 맞추면 둘째 하면서 좀 더 자세하게. 에이, 그것도 못 맞춰? 그럼 거의 다 맞춘 거 맞출 수 있게 내가 내줄게. 그러면서 셋째 하면서 분명하게 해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서도 똑같습니다. 개들, 행악하는 자들, 몸을 상해하는 일, 점점 구체적으로 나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라고 말하다 바울이 개들이라고 말합니다. 오늘날도 개는 욕이잖아요. 그렇죠? 여러분이 저한테 목사님 개 닮았어요. 목사님 오늘 설교가 정말 개 같았어요. 이렇게 말하면 그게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좋은 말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개를 거기 넣는 것은 좋은 게 아니죠. 저주스러운 말이었는데 신약 구약에서도 개에게 비유하는 말은 저주스러운 말이었습니다. 성경에서 개는 복음을 정면으로 거절하는 사람, 복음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대상을 향해서 비유로 썼던 말이에요.
그러니까 좋지 않은 말이죠. 하지만 이 정보만으로는 우리가 개들, 그러면 우리가 누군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말합니다. 행악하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행악하는 자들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그냥 악한 사람들이에요. 악을 행하는 사람, 행악하는 사람, 그 뜻입니다. 두 번째도 우리가 이 사람은 복음을 정면으로 가로막고 또 악한 사람들이구나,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구나 알 수 있죠. 우리는 그래도 두 번째로는 정확하게 이들이 누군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결정적 힌트를 바울이 주고 있죠. 그것이 뭐냐면 몸을 상해하는 일이다라고 말합니다. 몸을 상해한다라는 말은 몸을 자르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몸을 자르는 사람, 그 뜻입니다. 누구죠? 바로 할례를 반드시 받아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할례를 받기 위해서는 남성 성기의 표피를 잘라야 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 할례를 돌려서 쓸데없이 몸을 상해하는 일이라는 표현으로 돌려까기 한 셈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 몸에 하나님 백성의 표시를 한 것으로 자랑했다는 거죠. 이방인들에게 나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자랑했다면 그 자랑의 근거가 어디 있죠? 몸에 있죠. 몸. 그럼 지금부터 3절 한번 읽어봅시다. 3절. 그러면 무엇으로 자랑해야 되는가? 3절 시작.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아멘. 3절을 보면 무엇으로 자랑하라고 했죠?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야, 나 하나님 백성이야 라고 말할 때 자기가 행한 할례라는 자기 몸에 새긴 그 표시로 자랑했다면 그것은 몸이 근거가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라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가 자랑의 근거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것이에요. 나를 자랑하는 사람은 나를 신뢰합니다. 내가 원래 꼼꼼한 사람이야. 내가 원래 무례한 사람이 아니야. 내가 원래 책임감이 강한 사람이야. 내가 원래 정직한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고 스스로를 자랑하고 신뢰하는 사람은 육체를 신뢰하는 사람이고, 하나님 없어도 또 예수님을 안 믿어도 나는 살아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을 이제 성경은 이런 유형을 뭐라고 말하냐면 2000년 전으로 지금 거슬러 올라가서 하나님 백성이라는 표시를 자기 몸에 한 것으로 자랑하는 사람들 유형과 같다라고 지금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여러분, 몸의 흔적은 그 흔적을 남기게 된 의미를 뛰어넘지 못합니다. 소위 자기를 일컬어 할례파라고 자랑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 할례 그 표식을 자랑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할례를 하라고 하신 그 의미를, 그 표시가 뛰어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의미를 넘어설 수는 없다는 거죠. 만약 그 의미를 넘어서서 자기 몸에 표시한 걸 너무 자랑하고 드러내면 그것은 무쓸모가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여러분 선물을 생각해 보시죠. 선물로 갤럭시 25를 선물해 줬어요. 그러면 선물이 중요합니까? 선물한 사람의 마음이 중요합니까? 이런 비유는 상당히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예. 그렇지만 우리가 선물을 줬다고 생각해봐요. 선물 자체도 중요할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선물한 사람의 의미이죠. 또는 선물한 사람의 마음, 또는 선물한 사람, 그분을 선물이 뛰어넘지는 못한다는 말입니다. 결혼 반지를 예로 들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결혼 반지도 중요하지만 그 반지가 둘의 사랑을 뛰어넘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언제나 내가 뭔가 고마워서 표현을 한다면 그 표현은 너무 중요하지만 그것이 표현하고자 하는 그 대상을 넘지는 못한단 말이에요. 할례를 하는 게 중요했었지만 그 시대는 할례를 행하라고 했던 그 본 취지, 그 이 의미와 하나님 마음을 할례가 넘지는 못한다는 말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 중에서 예수님으로 구원받은 은혜를 뛰어넘을 수 있는 자랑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 중에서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받은 구원의 은혜를 뛰어넘을 수 있는, 은혜보다 더 뛰어넘을 수 있는 자랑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금의 내가 존재할 수 있고, 지금의 우리가 존재할 수 있고 또 살아갈 수 있게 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최고 자랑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진짜 할례파는 누구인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행동이 예수님으로부터 출발하는 사람입니다. 네, 저는 오늘 말씀 제목을 할례파에서 뭘로 바꿨죠? 나 이거 할래. 할례파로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제 취지는 제대로 된 동기에서 행동하는 사람, 정말 건강하게 나 이거 할래 라고 말하는 그런 파다라는 의미로 제가 제목을 좀 바꿔봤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모든 동기, 나 이거 하겠다 라고 말할 때의 모든 동기는 예수님으로부터 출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만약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 남편이나 아내가 돈을 버는데 그 돈을 버는 목적에 아이가 없다면 어떨까요? 아이가 태어나는데 내가 돈을 버는 목적에 아이가 없어요. 각자 번 돈이잖아요. 각자 도생 아닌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죠? 아이가 나 있으면 내가 돈을 버는 목적에 그 이후에 아이가 들어가는 거죠. 내가 벌었지만 내 아이가 정상적으로 성인이 될 때까지는 지극정성으로 내가 번 돈을 쏟아 부어야죠. 그렇지 않은가요? 그것이 돈을 버는 중요한 목적 중 하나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나의 전부이고 예수님이 날 살게 하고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시고 예수님이 내 삶 전체를 책임지신다고 말하는데 내가 하는 행동에 예수님이 들어있지 않다고요? 그게 말이 되나요? 말이 안 되죠. 우리 다 같이 3절을 여러분 한번 눈으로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래파라. 거기 보시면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라는 말의 봉사는 예배를 말하는 겁니다. 이 단어가 봉사한다는 뜻이 예배하다, 섬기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하라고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예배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섬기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예배하라는 것은 성령이 모든 행동에 동기부여가 되어 섬기라는 뜻입니다. 나 이거 할래. 그러면 뭐가 동기부여가 된다고요? 성령이 동기부여가 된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성령은 언제나 어디로 향하고 있죠? 하나님의 뜻과 예수 그리스도로 향하고 있죠. 성령님은 언제나 그쪽을 이루기 위해서 항상 움직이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말은 예수님이 우리 모든 행동에 동기부여가 되어 행동하라는 뜻도 될 수 있는 겁니다. 신약 성경은 이 부분을 한결같이 강조하고 있죠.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실까요? 시작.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베드로전서 4장 11절도 말씀하고 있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해라. 다른 힘으로 하지 말고 그 힘으로 하라고 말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0장 31절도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런즉 너희가 무엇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이 말은 그냥 뭐든지라는 뜻이에요. 인생 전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는 의미입니다. 이 모든 구절들은 하나의 결론으로 모아집니다. 뭐죠? 그것은 하나님에게서 출발하라는 거예요. 행동의 동기부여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예배하라고 당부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출발하지 못하게 만드는 유혹이 많다는 것을 말해줘요. 바울이 그걸 강조했던 이유는 빌립보 성도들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성경이 되게 하신 데에는 우리도 하나님의 성령이 동기부여가 되지 못하는 유혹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자기를 자랑하고 율법의 행위를 강조하는 사람들의 예배의 모습은 대체로 외형에 치우쳐 있습니다. 교회가 초라해도 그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는 주님을 잘 보지 못합니다. 찬양이 왜 이래? 설교가 왜 이래? 분위기는 왜 이렇게 냉랭해? 사람들은 왜 이렇게 안 왔어? 오늘 밥은 왜 맛이 없어? 의자가 왜 이렇게 불편해? 이러한 수많은 뭔가 이 껄쩍지근함들이 온전한 예배자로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만드는 우리의 마음이 있을 수 있죠. 외형에서 예배의 성공과 패배가 결판이 날 수도 있는 위험천만한 마음 상태입니다. 또 우리가 헌신할 때도 자꾸만 다른 동기부여로 그 일을 하게 만듭니다. 열심의 출발점이 다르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질투 때문에 열심히 봉사합니다. 어떤 분은 목사님께 더 잘 보이려고 합니다. 다행히 우리 교회는 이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더 잘하기 위해서, 쟤도 잘하지만 내가 더 잘하는 걸 보여주겠어 라는 마음으로 봉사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적극적인 성격 때문에 열심히 봉사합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 때문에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원래 그 사람은 신앙이 있든 없든 원래 열심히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원래 교회에서 그냥 열심히 하는 거죠. 그 열심이 누군가에게는 믿음으로 비춰질지언정 그러나 전혀 믿음이 발동되지 않아도 원래 열심히 하는 적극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처럼 우리에게 보일 때도 있습니다. 원래 자기는 뭘 하나 하면 확실하게 하는 성격인데 교회 일도 그냥 그런 일의 일종으로 그냥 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개인적인 목표가 있어서 열심히 봉사합니다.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목표가 아니라 내 개인적인 목표가 있어요. 개인적인 목표가.
그것 때문에 열심히 봉사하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든 목표는 반드시 감추어져 있으나 부작용을 낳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에게서 시작된 출발점 또는 나에게서 시작된 출발점은 반드시 사람 때문에 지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제가 1절을 읽지 않았는데요. 우리 한번 1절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주 밖에서 기뻐하기를 바라지 않고 주 안에서 기뻐하기를 바라십니다. 왜냐하면 주 밖에서 기뻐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기 위해 우리가 진짜 할례파가 될 것을 2절 3절에서 말씀해 주신 것이죠. 첫 번째가 뭐라고 그랬죠? 우리의 자랑이 예수님 자랑을 뛰어넘지 않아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모든 행동이 예수님으로부터 출발해야 한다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나라 높이뛰기 간판 스타 누구죠? 모르세요? 네. 오상혁? 우상혁입니다. 우리나라 높이뛰기 간판 스타 우상혁 선수죠. 그의 별명이 뭔지 아세요? 이 사람의 별명을 알면 오늘 제가 그분에게 꽃동네에서 원하는 음료를 쏘겠습니다. 네, 모르십니까? 네. 이 우상혁의 별명이 스마일 점퍼입니다. 네. 네? 아, 말씀하셨어요? 네. 제가 듣지는 못했는데 작고 귀여운 소리로 했다고 두세 증인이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그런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따 원하는 것을 고르십시오. 이 우상혁 선수의 별명은 스마일 점퍼예요. 왜 그런 별명이 붙었냐면 언제나 웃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그가 높이뛰기를 할 때 그 장대를 쓰러뜨리지 않고 넘어도 웃고, 그 최선을 다해서 아주 그냥 있는 힘껏 뛰었는데 장대를 건드렸어요. 장대가 날아갔습니다. 그렇게 떨어져도 웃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말했어요. 자기는 언제나 최선을 다한 후에 임하는 경기를 즐긴다는 거예요. 우상혁의 기쁨의 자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여러분께서 잘 기억하십시오. 우상혁의 기쁨은 승리와 패배에 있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승리가 동기부여였다면, 승리가 내가 지금까지 최선을 다하는 이유였고, 승리가 내가 반드시 금메달을 따야 할 이유였고, 승리가 내가 모든 인생을 여기에 올인한 이유였다면, 만약에 그가 장대를 쓰러뜨리고 패배하고 넘지 못하고 그 쿠션에 널브러졌을 때 우상혁의 저 미소는 아마 인상이나 울음으로 바뀌었을 겁니다. 넘든 넘지 못하든 여전히 그가 스마일 점퍼로 우리들에게 남아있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기쁨의 자리가 승리와 패배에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최선을 다한 후에 임한 경기를 즐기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로 기뻐할 수 없다면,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의 자리에서 기뻐할 수 없다면, 언제나 인생에서 패배가 왔을 때 우리는 일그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뻐할 수 없죠. 3절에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한다는 말의 원어는 그리스도 예수로 기뻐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진짜 할래파가 되어서 주 안에서 영원히 기뻐하기를 바라십니다. 이 말씀으로 우리 모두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신앙생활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 내가 과연 그리스도 예수로 기뻐했는가? 혹시 이 중에 근래 내가 영적으로 냉랭해 있었고, 또는 조금 미지근해 있었고, 또는 삶에 낙이 없었다면, 신앙생활을 하는데 재미가 없었다면, 내가 신앙생활을 즐기지 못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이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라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옆 사람을 보시고 그리스도 예수로 기뻐하고 있는 우상혁의 모습을 한번 옆 사람에게 보여주시죠. 자, 보여주세요. 네, 보여주십시오. 네. 네. 저는 여러분이 영적인, 이제 앞에 보세요. 민망하니까. 그래서 하지 마세요. 이제 자, 괜히 했던 것 같습니다. 자, 하죠. 네, 앞을 보시고 여러분 모두가 스마일 정말 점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고난, 모든 관계, 모든 문제, 모든 물질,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로 뛰어넘는 영적인 영원한 스마일 점퍼로 주 앞에 영원토록 나는 그리스도 예수로 당신을 기뻐합니다 라는 인생을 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눈을 감으시고 우리 주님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가슴에 한번 손을 얹고 이 시간 기도해 봅니다. 오늘 제가 마지막에 여러분께 질문했던 것을 오늘 한번 기도할 때 주님께 한번 소리를 내서 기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동안 내가 기뻐했거나 내가 슬퍼했다면, 내가 아주 충만했다가 아니면 완전히 다운됐다면 그것은 과연 어떤 커트라인을 넘거나 어떤 커트라인을 넘지 않아서일까요? 나는 과연 무엇 때문에 기뻐했으며 무엇 때문에 주저앉아 일그러져 있었을까요? 한번 스스로에게, 스스로 영혼에게 한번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이 예배를 받고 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 시간 우리가 눈을 감고 기도할 때, 주님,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리스도로 영원히 기뻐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내 처한 모든 인생의 문제들, 그것이 어떤 고난이든 그것들을 기쁨으로 뛰어넘는 영원한 스마일 점퍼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